교수님은 아르메니아어도 할 줄 아세요?
네, 당연히 못하죠.
아, 반전이네, 반전.
반전, 반전.
와.
이럴 수가.
완전.
이런 돌발 질문이란 제 반전 매력이요.
아, 뭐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존재 자체가 반전이에요.
혼자 웃겨.
뭔가 알아두면 쓸모있는 문자에 대한 잡지식, 알쓸문잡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문자의 반전 매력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는데요. 일단 그 전에 문자 하면 딱 뭐가 떠오르세요?
네. 요즘은 문자하면 문자 메시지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사실인 것 같은데,
어,
그렇죠.
그죠? 문자 봤어? 이러면 문자 메시지잖아요.
네.
근데 알쓸 문잡이라는 제목을 들었을 때 거기서의 문자는 약간 좀 문자의 역사나 이런 거에 대한 것들을 좀 다룰 것 같아서, 예, 관심이 확 쏠리죠, 저는.
음. 음. 어.
네.
저는 문자하면 국립문자박물관이 생각이 납니다.
오.
어, 제가 말하려고 했는데.
이런 얘기를 아무렇지 않게 할 수 있어야 되는구나.
아, <laughs>
아. <laughs> 오늘 문자의 반전 매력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일단 그 전에 본인의 반전 매력, 스스로 <laughs> 반전 매력이라는 말을 하기 좀 이상하지만 어떤 게 있으세요?
아, 이럴 수가.
완전.
이런 돌발 질문이라니.
아, 뭐 본인의 반전 관심사라든지.
제 반전 매력이요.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혼자 웃겨.
존재 자체가 반전이에요. 뭔가 전혀 예상치 못한 말씀들을 늘 하세요.
그러게요. 네, 제가 여기 와 있는 것도 지금 어떻게 보면 반전 매력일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저는 컴퓨터 게임 하는 거 좋아하고 전자오락 좋아하고
음.
음.
스타워즈 이런 거 좋아하고 그러는데 그렇게 네네.
아, 스타워즈 좋아하시는구나.
전
한국엔 잘 없어요. 스타워즈 좋아하시는 분들.
아, 그래요?
네.
눈이 반짝이시는데 혹시
아, 예. 스타워즈도 좀 하죠. 예.
아, 정말요?
우와. 이건 진짜 반전 매력이다.
오, 진짜 반전.
아, 그래요? 아, 아까 그거보다 더.
스타워즈 하시는 교수님, 멋지다.
아니 근데 공상과학 하면 또 이집트를 또 빼놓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다
외계인이 주로 피라미드로 오거든요.
예, 다
연결된.
네네. 그래서 네네.
연결되는 그.
그래서
아,
아,
당연히 또 이집트랑 또
스타워즈를 좋아하시는구나.
네.
SF랑은 또 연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와, 연결을 진짜 잘하시네요.
네.
네, 연결 잘하시죠.
이집트 만물상.
아, 네.
네.
아, 제 반전 매력은 연결을 잘하는 데 있습니다.
<laughs>
네.
자, 오늘 그 문자의 반전 매력에 대한 얘기인데 이 얘기가 구체적으로 어떤 얘기인지 교수님이 좀 설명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제 문자가 단순히 문자로 활용되는 게 아니라, 그 예술로 승화되기도 하고, 예. 뭐 그게 제일 크죠. 예술로 승화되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목적으로 사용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문자의 아름다움에 기반한, 예, 반전 매력이 아닐까, 예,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한 두 가지 정도, 예, 사실은 이제 굉장히 많지만, 예, 시간의 제약상 한 두 가지 정도를 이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가 그 유네스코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아르메니아 문자 예술과 문학적 표현,
네.
음.
예, 이라는 걸 좀 소개시켜 보려고 합니다.
문자가 예술이 된다. 뭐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문자가 예술이 되려면 이제 문자가 기본적으로 좀 아름다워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예.
아,
아,
이게 문자라고요?
그러니까 예.
저렇게 색칠까지 해야지 한 글자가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런 건 아닌데 <laughs> 이제 문자를 예술로 승화시키는 작업 과정에서
아,
음,
이런 것들이
네.
야,
나오는 거죠.
좀 뭐 알파벳 U자랑 비슷하네요.
그렇죠. 예, U자랑 비슷한 글자인데 보시는 것처럼
음,
음,
한 문자에 여러 가지 도양하고 그 도안하고 이제 색을 입힌 거고요.
예, 아름답네요.
예.
아, 근데 이게 왜 아르메니아가 이게 유명한 거예요?
아르메니아가 이제 독특한 문자를 가지고 있어요, 사실은. 예, 그래서 이제 독특한 문자를 가지고 있는 문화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예, 대개는 뭐 알파벳을 쓴다거나 뭐 그런데 아르메니아는 이제 서기 405년에 예, 메스로프 마슈토츠라는 분이 이제 문자를 우리처럼 제정했다, 만들었다 이렇게 이제
음, 맞아요.
아, 세종대왕처럼.
볼 수 있습니다.
음,
예.
어,
음,
그래서 이제 기존에 있는 그 문자 자료들을 가지고 한 문자가 하나의 음가를 표현할 수 있도록, 예,
음,
예,
일문자 일음운 원칙에 따라서, 예, 그 문자를 만들었습니다. 예.
네.
한 36개 문자가 사용됐는데 이후에 3개 정도가 더 포함돼 가지고 총 39개의 문자가 이제 현재 아르메니아 문자 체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아까 보신 것처럼 굉장히 이제 다양하게 그 형상화되면서 예술 작품으로 또 이제 기능을 하고 있고요.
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예, 이게 이제 지금
음,
뭐 하는 거죠?
문자를 예술 작품으로 만들고 있는, 예, 그런 과정. 예.
아, 예.
오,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이것을 자신의 문화적 정체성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예, 여기서 이제 교육기관 같은 데서도 관련된 기법이나 지식 같은
음, 음,
음.
것들을 이제 적극적으로, 예, 전수를 하는, 예, 그런 모습.
음, 어,
예, 그래서 도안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예, 이런
우와.
예.
것들을 이제 뭐 지금은 실습하고 있는, 예, 그런 과정으로 이제
어.
음,
보시면,
문자가 되게 아름다우면서 독특하고 문자인데 숫자 같은 느낌도 좀
예,
그렇죠.
들고, 예.
아라비아 숫자랑 비슷한 것들이 좌측에 좀 2, 3,
예,
1, 2, 3,
2
맞아요.
뭐 3, 2.
예.
이런 게 좀 보이고 S 같은 것도 보이고
그래서
예.
F도 보이고 특이하네요.
이제, 예, 여기 이제 보시는 것처럼 획들의 이제 이 굉장히 다양한, 예,
아,
우와, 진짜 예쁘다.
예, 그런,
이뻐요. 우리 교수님은 아르메니아어도 할 줄 아세요?
예, 당연히 못하죠.
<laughs> 반전, 반전.
아, 반전이네, 반전.
와.
<laughs> 당연히 하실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요.
근데 아르메니아 사람들이라면 이런 문자나 문자 예술을 봤을 때 되게 자랑스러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소위 말한 그 국뽕이 차오른다.
네.
음.
그러니까요.
요새는 이제 우리나라 한글도 굉장히 많은 그 이제 작가들이 예술 작품으로 승화를 하는데 그런 거 보면은 굉장히 친숙한 문자인데 또
맞아요. 맞아요.
네.
예술 작품의 일부로 이렇게 예,
음. 네.
실제로 그 한글이 그런 해외 명품 브랜드들에 많이 활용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최근에 그런 해외 아티스트 분들이 한글 그 모양이 되게 예쁘다고 해서 우리는 너무 익숙한 모양이니까 이게 특별히 예술적인지 잘 모를 수 있는데 그 유명한 아티스트 분들이 활용을 하는 거 보면 한글도 진짜 아름다운
음. 네. 네. 맞아.
그렇죠.
문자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예.
아니요, 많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네, 그럴 수 있는 게 한글 이 글자가 복잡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사실 뭐 많은 언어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한국어는 이제 서체를 개발하기에 굉장히 좀 힘든 편이다.
네.
맞아요.
그려야 될 글자가 너무 많다.
왜요? 아, 이게 또 그 초성, 종성, 그게 다 이렇게
맞아요.
그렇죠. 예.
모여서
네네.
음,
조합이 너무 많기
형성이 되기 때문인 거죠.
음,
때문에 그러니까
그리고 또 그만큼 이제 다양한 조합들이 가능하니까 어떤 문자의 활용도가 훨씬 더 높다, 뭐 이렇게도 볼 수도 있는 거죠.
음,
어떤 면에서는. 그렇죠.
오히려 복잡도가 높다는 게 꾸밀 수 있는 그런 여지는 더 있다고
음, 예.
어.
그러니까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 활자를 디자인하는 영역이 또 있잖아요.
아, 제 순서인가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다음은 저인가요?
아, 이거 진짜 살리고 싶다.
<laughs> 타이포그래피라는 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네, 타이포그래피를 저는 디자인과 문자가 만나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음,
타이포그래피는 이제 타이포그래피, 타이프랑 graphy 이 두 단어가 만난 거라고 보면 돼요.
음. 말 그대로 뭐 문자, 뭐 그래픽 약간 이런 느낌인 거예요?
타이프는 그렇죠. 문자는, 그리고 graphy는 뭐 그래픽이라고 하기보다는 뭐 graphy라는 접미사가 뭐 어떤 학문에 붙을 때도 있고, 뭐 geography, 뭐 그러니까
음,
아,
어떤 방법을 이렇게 얘기할 때 graphy,
뭐 기술.
음,
음,
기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타이포그래피 하면 우리나라 말로는 활자술 뭐 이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활자의 시각적인 배열에 대한 거고요.
예.
음.
뭔가 그 예시들이 좀 있을까요? 그림을 보면 좀 잘 이해가 될 것 같아서.
너무너무 예시가 준비가 돼 있죠.
네.
네네, 지금부터 선보이겠습니다.
어,
서울시 브랜드가 좀 새롭게
어,
음,
발표가 됐는데,
예쁘다.
예.
네, 잘 보이시나요?
서울 my soul.
네, 그래도 이렇게 써있지만, 아나운서시지만 그래도 서울, 이건 <laughs> My soul, 네, 서울 my soul 하면 좀 너무 소울이 없어 보이잖아요, 그죠?
네. Soul, my soul. 이렇게? 네.
<laughs> 서울 my soul. 네, 그렇습니다. 이게 마음이 모이면 서울이 된다는 뜻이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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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울을 대표하고 있는 새로운 브랜드입니다. 뭐 교수님께서는 이거 보시면, 이 강렬한 타이포그래피를 보시면 어떤 이미지들이 떠오르세요?
일단 다양한 색이 쓰였다. 예, 그래서 화사하다.
오,
예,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음.
예, 그 이미지가 밝다.
네.
예, 하트 있잖아요.
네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사랑 이런 것들.
하트요? 네. 오.
예. 그리고 서울과 소울의 이 그 라임이라고 하죠. 예, 음률이 맞는,
아, 네네네.
어, 라임을
예, 이런 것들.
아, 힙합
예,
중시하시는.
좋아하세요?
아니 좋아하진 않습니다.
아,
<laughs> 그래서 여러 가지 요소들이 다 들어간 것 같아요.
음. 네.
색감이라든가 아니면
어.
음,
이모티콘이라든가 기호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서체도 굉장히, 예, 예쁘고요. 예,
네.
그러네요.
예, 굉장히 잘 만들어진, 예, 타이포그래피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타이포그래피가 박물관에도 있어요? 이렇게?
네. 혹시 안상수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들어봤습니다.
예.
사진으로 보면 바로 이해하실 텐데.
어,
예.
한글에서 보시지 않으셨어요?
그냥 옛날에 그 뭐 이렇게 타자 연습 같은 거 할 때도 봤었던 것
예. 그냥 여러 글꼴 중에 하나이고
네, 네.
같고.
가끔씩 선택하는 글꼴 목록 중에 하나 있었던 것
아래아 한글에 있는.
네, 아래
예.
같아요.
한글에 있던 글씨인데 저희 우리나라 타이포그래피 1세대 작가님이신 안상수 선생님께서 개발한
예. 아.
음,
서체시고요. 서체나 그리고 활자 관련해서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많은 활동을 하신 분이시기도 해요.
네.
저희 전시실 제일 마지막 코너에 그 안상수 선생님 작품 중에 알파부터 히읗까지라는 작품이 있는데 이것도 직접 보셔야 되는데 한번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또 교수님 뭐 소개해 주실 그 작품이 있어요?
예, 두 번째로 제가 소개시켜 드릴 게 이제 문자도라는 겁니다. 예,
문자도.
문자도.
문자도니까 이제 문자 플러스 그림도, 예,
네.
아,
음,
글자를 그림으로 승화시킨, 예, 그런 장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문자도는 뭐 우리나라 말로는 그림 글씨, 뭐 그다음에 이제 뭐 꽃글씨, 그리고 이제 한자로 서화도, 뭐 이렇게 이제 부르는데, 전통적으로는 이제 한자가 이제 획이 많으니까 그 획 속에 고사나 설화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 있는,
어. 어.
아,
음.
그렇게 이제 새롭게 고안을 한 게 이 문자도라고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아, 저 이거 미술 교과서에서 많이
아.
그렇죠. 예.
봤어요.
그러니까요.
어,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한 번쯤은 다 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자어인데 이거를 여러 가지 그림들을 섞어가지고 하나의 한자어를 만든 것 같은데 중요한 건 이게 이 한자가 뭐예요? <laughs>
이거 아들자 아닌가요? 밑에?
아, 그래 보이네요.
밑에, 예, 밑이 아들 자자.
한자 혹시 효? 효예요?
예, 효입니다. 예.
아,
효도할 효.
효, 아,
그렇죠. 효도할 효를 그린 겁니다. 사실 이런 문자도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첫 번째는 이제 유교적 그런 가치를 이제 내용으로 넣은 윤리 문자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복신앙적인 측면을 강조한 길상 문자도가 있고, 예, 그리고 호국, 예, 나라를 지키는, 그 다음
음.
음.
나의 안녕, 예, 이런 거를 이제 염원하는 수호 문자도, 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음. 예.
음.
그래서 이제 아까 보여드린 게 그 윤리 문자도 장르에 속하는 그 글자 중에 하나였어요. 예, 그래서 이제 윤리 문자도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유교적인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 그래서 이 글자는 이제 효제충신, 효는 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알고 있는
예. 음.
효도하는 거.
효도의
네.
네.
개념이고, 제는 형제 자매끼리의 우애,
음.
아.
아,
충은 이제 국가와 옛날 같으면 임금님께 충성하는 거, 신은 사람들 사이의 믿음, 예, 그래서 이제
임금, 신의,
아.
예, 그렇죠, 신의, 예,
예. 근데 궁금한 게 아까 뭐 보니까 붕어, 꽃, 뭐 이런 부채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렇죠, 예.
그럼 그런 그림들은 그냥 이뻐서 넣는 거예요? 아니면은 그게 무슨 어떤 민화나 설화에 등장하는 어떤 소재라서 그런 걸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보신 것처럼 이제 잉어, 부채, 뭐 거문고도 들어가 있고요, 뭐 죽순도 들어가 있는데, 제가 아까 처음 설명드린 것처럼 효와 관련된 고사라든가 아니면은 뭐 설화 민담이라든가,
예.
네.
예, 문자도를 보고 이제 바로 연상이 될 수 있게, 예,
음.
음.
그렇게 고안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 조상님들은 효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알고 있었겠죠. 그래서 효라는 글자 안에 만약에 그 잉어가 나왔다.
네.
예.
예, 잉어가 나왔으면은 아, 이거는 진나라 때 왕상이라는 사람이 본인의 그 계모 어머니죠. 어머니를 위해서 한겨울에 얼음을 깨고 잉어를 잡아서
아.
음.
봉양을 해드렸다. 그래서 이제 예, 그런 이야기가 이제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되는 거죠.
아. 아, 어릴 때 전래동화에서 본 것
음.
그렇죠.
같아요.
예. 그다음에 죽순도 마찬가지로 이제 오나라 때 이제 맹종이라는 사람이 눈물을 흘려가지고 이제 죽순을 자라게 해서 부모님에 대한 극진한 효심 이런
음.
음.
것들을 이제 상징하는 일종의 오브제 역할을 하는데,
음. 어.
오브제.
어.
예,
그,
아.
그런 것들이 예, 문자의 그 형태를 이제 구성할 수 있도록 또 절묘하게 배치를 한 것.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예술적인 그러니까 글자를 보면서 글자도 감상하고 거기에 담긴 의미도 감상하고
음.
음.
동시에 이 그 조형예술적인 아름다움도 같이 감상할 수 있도록 만든 게 문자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아.
음.
오늘은 예술이 된 문자에 대한 얘기 나눠봤는데 참 얘기 나누다 보니까 결국은 활자도 예술이 될 수 있고 내가 쓰는 이 글씨도 좀 예쁘게 <laughs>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안 쓰다 보니까 점점 활자
음.
예.
그 글자체가 나빠져요, 이게 계속.
음.
맞아요.
내 글씨 내가 못 알아봐요.
저는 오늘 그러니까 한글도 너무나 아름다운 문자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아까 정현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간판이 정말 예쁘게 타이포그래피를 잘 활용해서 예쁘게 서체를 쓸 수 있는 그런 또 시대가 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사실 아름답지 않은 문자는 없습니다. 예. 모든 문자가 다 아름다운데 그 아름다움을 어떻게 구현하는 거는 이제 그 사용자의 몫,
어,
네.
예, 또는 이제 그 문자를 보고 감상하는 사람들의 몫이 아닐까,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음,
아름답지 않은 문자는 없다는 말에 너무 공감이 되는 게, 이게 그러니까 제정된 문자들, 한글 같은 경우에는 제정되고 아르메니아도 제정되고 누군가가 필두가 돼서 만들어진 것들이지만 또 대부분의 문자들은 자연적으로 발생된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걸 이용하고 버려지고 새로 만들고 하면서 이렇게 저절로 만들어졌다는 점에서 그 자체로도 너무 아름답다는 생각.
음,
선택받은 거죠.
그러니까 네, 가장 아름답다는 건 모르겠지만 가장 사용성이 좋고 의미 전달이 정확하고 한 것들이 살아남은 그 완성품을 항상 우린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음.
네.
그 자체로도 아름다움은 있다고 생각합니다.